네, 안녕하세요. 칠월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월에는요, 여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스피치를 하겠는데요. 우리 아이들과 같이 여름에는 캠핑도 갈 거고, 또 아이들과 물놀이도 하고, 또 여름에는 비도 내리고 장마철이 있고요. 우리 가족과 함께 여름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서 스피치를 해보면은 아이들이 좀 더 재미있고 알차게 스피치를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이들과 스피치를 하기 전에 여름에 대한 음률 심리를 해보고서요. 아이들과 함께 여름에 대해서 알아본 다음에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름하면요, 우리가 많이 원해서 하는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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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여름이라는 노래를 가지고서 율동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여름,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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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여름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 랄랄랄라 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 떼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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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여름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 랄랄랄라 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 떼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여름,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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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여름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 랄랄랄라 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 떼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배낭 메고,
배낭 메고 모자 쓰고 신나게 캠핑 간다. 배낭 메고 모자 쓰고 휘파람 불며 간다. 물놀이 달리기 춤추기 대회 가면놀이 등놀이 신나는 캠핑.
야! 이때는요, 고개를 앞으로 이렇게 레미로 부르면 더욱더 신나게 할 수 있습니다. 배낭 메고
배낭 메고 모자 쓰고 신나게 캠핑 간다.
한 번 더.
배낭 메고 모자 쓰고 휘파람 불며 간다.
물놀이, 달리기, 춤추기,
물놀이, 달리기, 춤추기 대회, 가면놀이, 금놀이, 신나는 캠프,
야! 한 번 더.
신나는 캠프.
야! 예, 여름이 되면은 우리 아이들과 캠프도 가고 하잖아요. 그래서 신나는 여름 캠프를 가지고서 아이들과 율동을 해보고 캠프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 본 다음에 우리가 스피치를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또 그 여름 하면 생각나는 게 바다죠. 바다에는 무엇이 살고 있을까? 아이들에게 물어보고서요. 큰 고래하고 새우가 살고 있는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주고서요. 그 아이들에게 고래와 새우라는 그 선유의를 간단하게 보여주면은 아이들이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그럼 다 같이 고래와 새우라는 선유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넓은 바다에 큰 고래와 새우가 쿵 부딪혔어요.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우, 새우야 어디 있니? 새우야 어디 있니? 네 콧구멍 속에 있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얘들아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얘들아 어떻게 해? 흥! 그래, 흥하면 되겠다. 하나, 둘, 셋, 흥! 아우, 살았다. 이렇게 표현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이거는 이제 아이들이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줄 수가 있고요. 이 고래와 새우가 부딪혀서 콧구멍에도 들어가 보고 엉덩이에도 들어가 보고 또 입에도 들어가 보고 귀에도 들어가 보면은 아이들에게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물어보면은요, 아이들이 그 답을 알려줄 거니까요. 교사가 그 답을 알려주기보다는 아이들이 이야기할 수 있도록 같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면 더욱더 재밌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포인트는요. 고래는 덩치가 이렇게 크죠. 큰 만큼 목소리도 두껍고 느리게 해주고요. 새우는 얇고 가늘게. 왜냐면은 새우는 크기도 작지만 얇고 가는 목소리일 것 같잖아요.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해주면은, 자, 고래는 새우야 어디 있니? 새우야 어디 있니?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새우는 띠! 콧구멍 속에 있다. 아우, 살았다. 이렇게 해서 얇게 내주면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칠월 영아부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월에는요, 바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서 우리, 우리 아이들과 그 스피치를 하겠는데요. 자, 바닷물, 바다의 파도가 이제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아이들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자, 철썩 철썩, 큰 소리로 철썩 철썩 파도 소리. 자, 철썩 철썩 파도 소리. 자, 갈매기가 어떻게 울죠? 갈매기 끼우끼우. 우리 아이들에게 갈매기가 어떻게 우는지 한번 표현해보라고 하고서 그 다음에 해보면 좋아요. 끼우끼우 끼우끼우 갈매기 소리. 와, 신난다. 와, 신난다. 여기는 대화체로 들어가서 정말로 내가 와, 신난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와, 신난다. 와, 신난다. 예. 와, 신난다. 기분 좋은 내 목소리. 기분 좋은 내 목소리. 나는 바다가 좋아요. 나는 바다가 좋아요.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철썩 철썩. 자, 철썩 철썩 할 때는요, 양손을 이렇게 넓게 철썩 철썩 파도 소리. 자, 파도 소리. 철썩 철썩 파도 소리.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끼우끼우. 끼우끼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이들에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렇게 끼우끼우 끼우끼우 갈매기 소리. 갈매기 소리 할 때도요, 이렇게 손을 해주시고요. 와, 신난다. 와, 신난다. 자, 요때는요, 와, 신난다. 와, 신난다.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고요. 와, 신난다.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고요. 와, 신난다. 기분 좋은 내 목소리. 기분 좋은 내 목소리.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나는 바다가 좋아요. 나는 바다가 좋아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철썩 철썩 파도 소리. 철썩 철썩 파도 소리. 철썩 철썩 파도 소리. 끼우끼우 갈매기 소리. 와, 신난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와, 신난다. 기분 좋은 내 목소리. 나는 바다가 좋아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요 그 철석철석이라는 걸 가지고서 한번 몸으로 또 한번 표현해 보고요. 똑같이 저와 똑같이 하기보다는요, 아이들이 한번 해보고 싶은 대로 해볼 수 있게 해주고요. 또 끼욱끼욱에 대한 신체 활동, 그 신체 표현을 한번 해보고요. 와 신난다도 많은 아이들이 똑같이 하기보다는 각자 개성에 맞춰서 아이들이 할 수 있도록 지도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월 유아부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칠월에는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표현을 하겠는데요. 그 우리 아이들이 이 그 스피치 할 때는 표정으로 하는 거예요. 요번에는 우리가 동작을 많이 넣었지만 이 그 요번 스피치 때는 표정을 많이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상큼한 아이스크림, 상큼한 아이스크림, 초콜릿, 초콜릿, 아이스크림, 달콤한 아이스크림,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 사라지는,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 사라지는 시원하고 맛있는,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 자, 다시 한번 상큼한, 상큼한 아이스크림. 자, 처음에는 상큼한 아이스크림 올려주고요. 초콜릿 아이스크림. 자, 여기부터가 중요해요. 달콤한 아이스크림. 자, 내려가는 거예요. 달콤한 아이스크림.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 사라지는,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 사라지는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 자, 이거를 표현해 보겠는데요. 여기서는 표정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그 상큼한, 상큼한을 표현할 때는요, 눈을 감고 할 거예요. 상큼한, 상큼하다고 하면은 왠지 시, 그 신맛이 느껴질 것 같기도 하고 하니까 상큼한 아이스크림, 상큼한 아이스크림. 자, 초콜릿은요, 눈을 크게 뜨고 초콜릿 아이스크림, 초콜릿 아이스크림. 자, 달콤한은요, 웃으면서 하면 돼요. 달콤한 아이스크림, 달콤한 아이스크림. 그리고 그 다음은 그냥 편안하게 앞을 보고서 이야기만 하면 돼요. 입안에 사르르 녹아 사라지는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 이렇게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과 자, 상큼함을 느낄 수 있게 상큼함 때는 어떤 표정이 나올까 이야기를 해보고요. 초콜릿, 달콤하고 초콜릿을 먹을 때는 나는 어떤 표정이 나올까 이야기를 해보고서 아이들과 함께 표현해보고요. 달콤한, 달콤함은 어떤 표정이 나올까 아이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본 다음에 이 스피치를 하면은 더욱더 스피치가 재미있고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 점 유의하시고서 아이들을 지도할 때 하시면 좋겠습니다. 칠월 유치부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월에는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가족여행을 떠나는데요. 우리 아빠, 엄마와 함께 손을 잡고서 가족여행을 떠나면서 뭐 산에도 가보고 바다에도 가보면서 바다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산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누구와 함께 갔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스피치를 해보면은 아이들이 더욱더 재밌고 신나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으니까요. 아이들과 함께 예전에 경험했던 것이나 앞으로의 엄마나 아빠와 함께 여행 갈 계획을 한번 들어보면은 더욱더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칠월 가족여행에 대해서 스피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아빠 엄마 손잡고, 아빠 엄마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아빠 엄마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자, 떠나요에서 온점이 나오게 되면은 살짝 내려서 읽어주시면 돼요. 아빠 엄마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자동차 타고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 타고 윙윙 비행기 타고 여행을 떠나요. 자, 비행기 타고 하고서 살짝 쉬었다가 여행을 떠나요. 바다도 보고 바다도 보고 수영도 하고 높은 산도 보고 높은 산도 보고 등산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는 신나는 가족여행. 자, 맛있는 음식도 먹는 신나는 가족여행. 자, 한번 해볼게요. 아빠 엄마 손잡고 할 때는요, 앞, 주먹을 쥐고서 아빠 엄마 손잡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빠 엄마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아빠 엄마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부릉부릉 부릉부릉은 그냥 이렇게 똑바로 부릉부릉 자동차 타고 자동차 타고 칙칙폭폭 기차 타고 윙윙 윙윙 비행기 타고 여행을 떠나요. 자, 여기가 중요해요. 이제 바다도 보고, 바다도 보고, 자, 바다도 보고, 자, 바다도 보고, 수영도 하고, 바다도 보고, 수영도 하고, 높은 산도 보고, 높은 산도 보고도 똑같이 높은 산도 보고, 등산도 하고, 자, 맛있는 음식도 먹는, 여기서는 왼손을 이렇게 펴주시고요. 맛있는 음식도 먹는, 맛있는, 맛있는 음식도 먹는 하면서 이렇게 젓가락질로 먹는 그 신용을 보여주면서 맛있는 음식도 먹는 신나는 가족여행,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이들과 함께요, 이렇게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요. 또 이 원고를 해서 스피치를 해본 다음에도 아이들과 어디를 갈 건지, 무엇을 할 건지, 또 이제 돌아오는 여름 방학에는 무엇을 할지 아이들과 이야기를 해보면서 스피치를 하면요, 아이들이 좀 더 쉽게 스피치를 외울 수도 있고요. 좀 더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이제 선생님이 가르쳐 주실 때 똑같이 이렇게 하기보다는 아이들의 개성을 조금씩 살려서 해주면은 아이들이 좀 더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